안녕하십니까. 용인기자협회 회장 최재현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아, 용인기자협회에서는 제이십일 대 국회의원 선거 용인지역에 출마할 후보 상대로 유권자들의 알 권리를 충족시키기 위해 정당별로 인터뷰를 실시하고 있습니다. 이에 용인병 지역구에 출마하신 더불어민주당 이우현 예비후보님을 모시고 인터뷰를 진행하고자 합니다. 후보자의 출마하신 용인병 지역구는 수직으로 문화시설과 주거시설로서 분당과 강남으로 이어지는 전형적인 도시지역으로 수도권 중심의 교통요충지이기도 합니다. 시민들의 문화수준도 높은 지역입니다. 어, 이우현 어, 예비후보께서는 수지 국민들이 불편이 없는 행복한 생활과 삶의 질을 높일 수 있는 어떠한 방안이 있는지 말씀해 주시는데, 먼저 어, 후보님의 용인병 지역에 출마하게 된 동기부터 말씀해 주십시오.
네. 예, 반갑습니다. 어, 제가 출마를 한 동기는 어, 용인시의회 의원을 역임하면서 십이 년 동안 하면서 의장과장 역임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어, 생활정치의 한계를 좀 벗어나고 싶어서 이천십육 년도에 어, 출마를 했는데 어, 제가 시민들의 뜻을 다 받지를 못하고 어, 근소한 차이로 낙선을 했습니다. 그래서 중앙정치에 있어서 이 생활정치의 한계를 이제 벗어나고 싶어서 지역 그 현안을 하나하나 사 년이라는 시간을 에, 지역 주민들의 의견을 다 경청을 하고 하면서 또 현장을 직접 그 다니고 우리 지역의 시도의원들과 함께하는 행보가 사 년이라는 시간이 금방 간 것 같습니다. 아, 그로 인해서 어, 다시 한번 중앙정치에 가서 이 생활정치의 한계를 뛰어넘어서 어, 우리 생활정치가 중앙정치와 함께 가는 그러한 어, 정부가 되도록, 그, 그러한 또 정치가 되도록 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어, 그 동기는 그렇게 해서 또 우리 문재인 정부가 더 한층 안정된 국정 운영을 할 수 있도록 뒷받침도 하고 또 우리 지역의 현안 문제도 하나하나 풀어가는 그러한 생활정치가 중앙정치와 함께 갈 수 있는 그런 연결고리가 되지, 돼야 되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이우현 예비후보께서는 용인병 지역구 현안사항이 무엇이라 생각하고 계시며 특히 주민들이 만족할 만한 개발 계획은 무엇인지 말씀해 주십시오.
어, 우리 지역은, 어, 한 삼십칠만의 큰 도시로 다 성장을 했습니다. 수지구가. 그러면서 개발 계획보다는 안정적인 게 더 우선시되는 지역으로다가 지금 변하고 있고, 강남 분당을, 어, 그전에는 강남 분당을 쫓아가야 되지 않나 이런 생각들이 팽배했었는데, 지금은 강남 분당을 뛰어넘는 문화나 복지가 이, 이 주변 환경이 이 강남 분당을 뛰어넘는 명품 수지를 원하고 있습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에, 우리가 이제 베드타운화되어 있는 이 수지가 서울로 진출하는 이 교통의 난제를 어떻게 풀어야 될 건가. 수서발 삼 호선이 지금 올 연말쯤이면은 서울시에서 용역 그 결과가 나오는데, 그 축으로 해서 과밀한 이 교통을 해소하고, 또 주변의 이 도로를 어, 조금 조금 병목 현상이 있는 이 동천동을 중심으로 한 서울을 진출입하는 곳을 간선도로를 또 촘촘히 연결하는, 그렇게 해서 사, 사통팔달의 이 도로 중심이 되고, 또 문화복지가 어, 한층 더 어, 쾌적하게 환경을 바꿔주는 그러한 어, 이 행정이 될 수 있도록 어, 시민의 이, 이 복지나 문화의 이 질을 높이는 것을 만들어 가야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출마를 하게 됐습니다.
이우현 예비후보께서는 지난번에 국회의원으로 출마하신 적이 있습니다.
네.
이번에 또 이제 이십일 대 출마하셨는데 혹시 지난번 대비해서 이번에 출마한 뭐 특별한 전략이 있으시면 말씀해 주십시오.
아까 모두 발언에서도 말씀드렸다시피 에, 사 년이라는 시간을 에, 다시 한번 도전을 하면서 우리 지역 주민들의 의견을 많이 경청을 했습니다. 그것이 정책화돼서 그것을 마무리하려고 하면은 에, 뒤에서 박수 칠 게 아니라 어, 현장을 제일 많이 다녀본 사람이 또 그 현장 속에서 우리 시민과 같이 에, 고민한 것이 정책에 반영될 수 있도록 정책도 또 그렇게 만들어 갔기 때문에 해결책을 마무리하기 위해서는 꼭 이우현이가 어, 중앙정치에 입성을 해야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네, 이우현 예비후보께서는 경선과 본선에서 타 후보보다 경쟁력이 있다고 생각하는 장점이 있다면 무엇인지 말씀해 주십시오.
어, 저는 수지가 고향이면서 또 한 이십육 년 됐죠. 수지가 처음 개발된 지가, 입주하신 지가, 그분들하고 이 축적된 그 인프라가, 어, 저는 장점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개인적으로다가, 어, 서로가 만나면은, 어, 작은 일이든 큰 일이든 같이 고민해 주실 수 있는 사람, 어, 하늘에서 뭐가 뚝 떨어진 게 아니라 같이 고민하면서 이 생활정치가 중앙정치 무대에서 같이 공유할 수 있는 인프라가 제일 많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음, 우리 지역에서는 이우현이가 더불어민주당 후보가 돼야만 되고, 또 그 후보가 또 본선에서 경쟁력이 있다 이렇게 믿어주라고, 믿어, 믿어주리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그 믿음을 끝까지 에, 약속을 지키면서 갈 마음의 자세가 돼 있습니다.
그 이번 그 저기 용인병 지역은 뭐 더불어민주당에도 우리 이우현 예비 후보님 외에도 뭐 나름대로 만만치 않은 후보들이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 경선이 사실은 뭐 어떤 본선보다 더 뭐 중요하다고 생각드는데 그 부분에 대해서 한 말씀 해주십시오.
어, 저와 같이 경선에 참여하신 분이 에, 지금 비례대표로 계신 정춘숙 의원님하고 또 이홍영 어, 행정관 출신 이렇게 같이 저하고 어, 후보가 세 명이로다 이렇게 압축은 돼 있는 건 사실이고요. 어, 그분들과 함께 에, 선의의 경쟁은 필연적인 거고, 그것이 잘 마무리가 돼서 어, 그분들의 이홍영 후보가 한 공약, 정춘숙 그 후보가 한 공약 다 만들어서 저 제가 내놓은 공약이 하나가 될 수 있는, 그렇게 해서 좋은 것은 공유해서 또 그것이 우리 유권자 분들하고 함께 만드는 가는 그 공약을 만들어서 함께 원팀이 돼서 십육 년 동안 잃어버리고 십육 년 동안 지쳐있는 수지 구민들한테 활력소가 될 수 있는 그러한 후보가 태동돼서 어, 더불어민주당이 용인병 지역에서는 더불어민주당이 당선될 수 있는 길을 함께 찾아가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음. 네, 마지막으로 그 유권자들에게 특별히 하실 말씀이 있으면 해주십시오.
우리 지역에 계신 유권자분들한테는 사 년 전에 이, 제 낙선의 의미를 안겨드린 점에 대해서 어, 죄송스럽게 생각을 합니다. 이번에는 어, 이우현과 함께 에, 다시 한번 어, 승리의 기쁨을 수지 발전, 명품 수지의 밑거름이 되도록 저도 노력할 테니 다시 한번 믿음을 갖고 도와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또 한 가지는 어, 정당은 다르지만은 한 후보한테 십육 년이라는 그 시간을 할애했습니다. 우리 지역구에 계신 유권자분들께서 그 십육 년이라는 시간이 잃어버린 시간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중앙정치도 중요하지만 중앙정치가 지, 지역의 생활정치와 맞물려 가야 지역 발전도 가능한 것이고, 십육 년 동안 간선도로가 변변한 거 하나 서울로 연결된 게 없고, 또 큰 광역도로가 또 연결된 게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시급한 것은 어, 수서발 삼 호선의 정착도 중요하고, 제일 먼저 그 다음에는 간선도로가 서울로 진입하는, 또 수원으로 진입하는 이러한 이 사통팔달의 도로 환경을 개선을 하고, 문화복지가 같이 음, 광교산을 자락을 도립공원화시켜서 다 함께 공유할 수 있는 쾌적한 수지를 만드는 것은 우리가 함께 노력해야 될 것이고, 이십일 대 국회에 저 이우현과 함께 하시면서 그것을, 어, 기초를 마련해서 마무리까지 할 수 있는 그러한 의정활동 한다는 것을 여러 유권자 여러분들한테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 저 이우현과 함께 생활정치가 중앙정치와 함께 할 수 있는 큰 그림을 그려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